요한복음 21장입니다. 21장 12절, 13절, 14절입니다. 글씨가 너무 작아서 예. 보실 수 있겠죠? 예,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12, 13, 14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아멘. 예. 매주 이렇게 금요일마다 이재철 목사님의 책을 보게 되는데, 요새 이재철 목사님의 책 사명자반의 책이 요한복음 21장 이 한 장을 가지고서 이렇게 저렇게 다양하게 해석을 하게 되는 것에 저도 은혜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성경을 쭉 읽어보게 되는데 14절 말씀이 눈에 들어오게 돼요. 부활의 주님을 만나게 되고 그물을 오른편에 던지게 되어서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를 많이 잡게 되었는데 고기가 몇 마리 잡았다고요? 153마리, 153, 모나미 볼펜의 그 153, 그만큼의 이렇게 수확을 거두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그러한 기적을 베푸신 다음에 그들의 이제 그물을 정리하고 고기를 정리하는 그 사이 가운데 예수님은 해변가에 앉아서 그들을 위해서 식탁을 준비하시면서 함께 조반을 먹자라고 말하게 됩니다. 아침을 같이 먹자라고 하는 말씀 속에서 예수님은 제자들과의 더 익숙함도 함께 경험하시게 되었고 친숙한 자리로 그들을 초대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자, 한국말로 밥을 같이 먹는 사람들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식구라고 부르게 되는 거죠. 예수님께서 함께 조반을 잡수시면서 제자들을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식구로서 초대하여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죠. 식구에게는 물론 거기에도 상하관계도 있게 되고 서열도 있게 되는 것이지만은, 그러나 중요한 사실은 어느 누구도 그 공동체 안에서 소외되지 않고 따돌림 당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식구의 가치라고 하는 거죠. 어리면 어린 대로 존중받게 되고, 나이가 들게 되면 나이가 든 대로 존중받게 되고, 건강하면 건강한 대로 쓰임받게 되고, 약하면 약한 대로 배려받게 되는 것이 바로 식구의 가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러한 모든 자리 가운데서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더불어서 교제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 나 사랑하느냐? 예, 예, 예. 그럼 너 내 양을 먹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세 번씩이나 말씀하시며 그렇게 먹이시게 되었던 그 일이 있게 되었는데, 그 일이 있기 전에 14절 말씀에도 있게 되는 것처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부활의 경험을 세 번씩이나 하게 되었던 것이죠. 요한복음의 순서로 본다고 하게 되면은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가로 올라가게 되었다가 빈 무덤을 보게 되었고 천사들의 음성을 듣게 되니까 베드로와 제자들을 끌고 올라가게 되었지요. 그러한 과정은 마태복음에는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의 세 번씩이라고 하는 그 만남을 이렇게 20장서부터 보시게 되면은 문을 꼭꼭 닫아두고 있게 되는 가운데서 주님이 그들에게 나타나서 샬롬 샬롬 말씀하여 주시면서 첫 번째 그들에게 나타나시면서 세상으로 보내셨고 용서하는 자가 되라 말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어떻게 또 나타나셨냐고 하면은 도마에게 나타나시고 그 제자들에게 나타나시면서 야, 니네들 예수 봤다고 하는데 부활의 주님 봤다고 하는데 난 못 봤어. 못 믿겠어. 내가 그분의 손잡아보고 옆구리에다가 손 넣어보지 않고는 못 믿겠어 라고 말씀하시는데 주님이 그때 나타나시어서 그렇게 믿음의 확증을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사람이 얼마나 완악할 수 있는가, 연약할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확인하게 되는 것이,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제자들은 여전히 옛날로 돌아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기를 잡고 그물질을 하면서 주님이 부활하셨어라고 하는 기쁨과 감격 가운데서 부활의 좋은 소식을 전하는 것보다는 고기 잡는 옛 생활의 익숙함으로 살려고 하게 되는 것을 봅니다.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나의 익숙함과 하나님의 부르심과의 영적인 갈등과 싸움에서 이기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 사람은 자기 편한 대로 살려고 합니다. 자기 편한 대로 생각하고 자기 편한 대로 계산하고 자기 편한 대로 살아가려고 하게 되는 삶의 본능이 있는 거죠. 이건 흉볼 게 아니라고 하는 거죠. 아니, 어느 누구도 자기 편한 대로 살고 싶게 되고 내가 60년이면 60년, 70년이면 70년을 살아오게 되었던 익숙한 삶의 환경 가운데 살려고 하게 되는 것이 당연한 모습인 것이죠. 근데 예수님은 거기서부터 한 발자국 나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 내 양을 먹이라고 말씀하시려고 하는 이 부르심 앞에서 그들 앞에 예수님께서는 식탁을 차려주시면서 함께 나누면서 성만찬의 기쁨을 간직하면서, 저는 이 비린내 나는 생선이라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냥 딱딱한 해변의 어부들이 먹는 맛없는 빵이라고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들의 영혼과 육체를 회복시켜주게 되는 구원의 성만찬, 회복의 성만찬이다라고 이름 부르고 싶게 되는 것이죠. 이 세 번째 만남을 통하여서 진정으로 주님의 제자가 되고 다시금 부르심의 삶을 살게 되었고 자기에게 맡겨지게 되었던 양들과 소중한 생명들을 발견하게 되고 그들을 위해서 섬기고 살아갈 수 있는 헌신의 삶으로서 거듭나게 되었던 것을 우리가 지켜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 모두를 이 세 번째 만남의 식탁으로 초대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지금까지 많은 지역을 다니시면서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게 되었고, 이렇게 길어질까 봐 좀 참고 있는데요. 어느 앙케이트 조사해 보게 되니까 사람이 보통 70세까지 일평생의 교회를 5번 옮기면, 교회를 5번 옮기면 건강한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거죠. 이사 때문에 교회를 옮기게 돼 있잖아요. 우리는 어차피 이민을 왔으니까 교회를 옮겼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교회를 옮기고, 아직도 뭐 옛날처럼 뭐 옛날 교회다가 또 헌금 보내고 이렇게 유튜브로 보는 사람들은 거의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 살다 보게 되면 그렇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한 결혼하다 보게 되면 옮기게 되고요. 직장만 하다 보면 옮기게 되고요. 또 교회 안에서 치명적인 것, 갈등이 생기면서 또 옮기게 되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옮겨지게 되는 것이 우리들의 신앙의 여정이게 되는데, 그래서 5번만 옮겼다라고 하게 되면 그래도 평균적인 것이고, 3번만 옮겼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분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스테이블하고 안정적인 모습이었을 것인데, 오늘 이 강림교회에서 함께 이렇게 신앙생활하게 되는 것이, 당연히 우리는 여기서 주님을 만나야 됩니다. 예수님을 경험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교훈과 가르침을 받는 생명의 기쁨을 누려야 되겠지만은, 그러나 이 세 번째 만남 속에서 제자들이 비로소 부활의 주님을 향하여서 믿고 고백하게 되는 것처럼 마지막 만남이 되고, 그리고 영원한 천국에 올라갈 수 있을 때까지 있게 되는 소중한 만남이 되어서 주 앞에 굳건하게 쓸 수 있는 만남의 축복으로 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하다 보게 되면은 어려울 때가 있어요. 환경의 어려움이 오게 되고요, 사람의 어려움이 오게 됩니다. 이것은 항상 제가 늘 입버릇처럼 말씀드리게 되지만은 우리 모두가 경험하게 되는 그러한 어려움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뭘로 극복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으로 극복해야 되는 것이고, 예수님과의 만남과 예수님이 내 앞에 식탁을 차려주시는 기쁨으로 만나야 되는 것입니다. 빵을 차려주시는 것, 생선을 구워주시는 것, 그것뿐만 아니라 말씀의 식탁을 내게 보여주시고 사랑의 식탁을 내게 허락해 주시는 그 기쁨과 가치를 우리가 함께 누리면서 그 만남 속에서 우리는 주님 앞에 부르심의 삶에 살게 되고 삶의 행복과 만족을 찾아갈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이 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이 세 번째 만남을 통하여서 예, 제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의 양을 먹이겠습니다라고 결단하고 고백하게 되었듯이 이 강림교회가 여러분들에게 세 번째 만남이 되어서 주님의 부르심과 주님의 사명을 확인하게 되고 주님대로 뜻대로 살기에 부족함이 없는 아름답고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겠습니다. 이러한 만남의 역사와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 우리.